안녕하세요. 진짜 나를 찾는 서비스 밑미를 창업한 손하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랜 직장 생활을 그만두고 어, 진짜 나를 찾는 서비스 밑미를 창업한 손하빈이라고 합니다. 어, 밑미는 공동 창업자들이 모두 자기 좋아하는 일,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걸 찾기 위해서 조금 고군분투를 오래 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진짜 나를 찾는 거를 도와주는 서비스를 해보자 라고 해서 어, 다양한 서비스, 프로그램, 제품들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두 명의 친구는 에어비앤비 동료였어요. 동료였는데 저희가 다 에어비앤비에서 되게 재미있게 일을 했고 어, 에어비앤비에서 좀 다 나다운 사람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우리가 나다운 사람들을 만들어주는 커뮤니티를 만들어보자 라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됐고 어, 뒤이어 오롤리데이라고 하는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박신우 대표가 디자이너, 크리에이티브 디자이너로 들어오면서 어, 넷이 이렇게 똘똘 뭉치게 됐습니다. 아, 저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아이비엠이라고 하는 어, 아이티 회사를 들어갔어요. 거기서 재무 이제 부서에서 financial planner로 일을 했는데 잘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삼 년 동안 열심히 일을 하다가 마케팅으로 어, 어떻게 부서 이동을 했고 이제 마케팅을 하는데 마케팅이 재밌는 것 같긴 한데 이제 고객사를 만날 수 없는 일을 했었어요. 거기는 이제 비투비여가지고 그래서 고객이 어떻게 우리 제품을 쓰는지 모르는 채로 마케팅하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그러면은 고객을 직접 만드는 비즈니스 컨설팅으로 가자 해서 마지막으로 부서를 비즈니스 컨설팅으로 옮겼고요. 그러다가 결과적으로 나는 어, 고객을 만나는 일이 재밌구나라는 걸 알게 되고 에어비앤비 마케팅 회사의 마케팅으로 마케터로 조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에어비앤비에서는 이천십사 년부터 작년까지니까 거의 칠 년 정도 일을 하고 이제 밑미를 바로 창업을 했네요. 네. 밑미는 제가 좀 일찍 만났더라면 정말 좋았을 것 같다라고 한 서비스? 나한테 필요한 거를 만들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저의 경험과 저의 니즈가 <laughs> 많이 반영된 서비스고요. 두 번째는 제가 진짜 또 제가 원하는 걸 찾았거든요. 저는 마케팅이 재밌었던 이유, 내가 왜 이것저것을 컨텐츠를 막 만드는 걸 좋아했는지 가장 큰 이유가 저는 진짜 나를 어, 가진 사람들의 스토리를 퍼뜨리는 일을 좋아했던 거고, 마케팅도 사람들의 마음이 움직여서 그게 구매로 이어지는 그 어떻게 보면 행동 변화들이 사실 저한테는 재밌는 포인트였어요. 사실 밑미에서는 내 마음을 들여다보고 내 행동을 바꾸는 그런 서비스를 사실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마케팅을 좋아한 것에 더 근본적인 이유를 찾아서 어, 이 서비스를 해서 저도 이걸 통해서 더 저를 찾아가고 싶고 어, 이걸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일찍 자기를 좀 보는 시간을, 내가 이십 대 때 못 가졌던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저에게 필요한 거를 과거에 주고 싶었던 서비스를 만든 것 같아요.
가장 좋았던 거는 회의할 때 항상 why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시작하는 회의를 되게 많이 했어요. 마케팅 캠페인 할 때도 어, 우리가 왜 어, 마케팅을 해야 되는가, 우리가 어떤 메시지로 마케팅을 할 때 에어비앤비가 아니라 여행을 새롭게 포지셔닝 할 수 있을까, 이런 회의를 했던 게 저한테는 어, 지금 일을 하는데도 너무 큰 도움을 줬고, 제가 무슨 일을 하고 싶은지에 대한 질문을 오히려 조직에서 받았던 것 같아서 그게 가장 좋았고요. 제일 좋았던 거는 에어비앤비 여행을 되게 많이 했어요. <laughs> 수많은 호스트와 수많은 독특한 집들을 여행했다는 거, 그게 가장 직업에서 올 수 있는 행복한 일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그 전만 해도 에어비앤비를 많이 몰랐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캠페인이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원래는 어, Live There이라고 하는 영문에서부터 이 캠페인 컨셉이 짜여져 있었어요. 그래서 하룻밤만이라도 살아봐 라고 하는 그런 캠페인의 이름이었는데, 하룻밤만이라도 살아봐를 결정하고 나니까 이게 사람들이 과연 얘기할까? 이게 입에 딱 달라붙는 캠페인 메시지가 아닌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거 되게 하루 더 살아보라는 약간 생명 연장으로 들리기도 한다. 그러니까 별로 끌리는 이름은 아니다 라고 해서, 그러면은 여행은 곧 어떤 거라고 하는 새로운 정의를 좀 해주자 해서 이 여행은 살아보는 거야 라고 결정을 하고 글로벌 씨엠오랑 미팅을 하는데 씨엠오가 절대 안 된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어, Live There를 어떻게 그렇게 긴 말로 바꿨냐. 왜냐면 이걸 다시 해석해보면 travel is to live there인데 그게 이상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한국말로는 얼마나 괜찮은지를 설득하기 위해서 언어 전문가가 같이 미팅에 들어가서 설득을 해서 나왔는데, 생각보다 되게 많은 사람들의 사랑과 에어비앤비란 여행은 저런 거구나 라는 새로운 어떤 재정의를 해서, 사실 캠페인 하기 전에 이게 될까 말까 하다가 진짜 되는 경험을 하는 게 마케터한테는 진짜 재밌는 일이고 보람찬 일인데, 여행을 살아보는 거에는 지금까지도 많이 사람들이 얘기해 주실 정도로 되게 슬로건 자체를 되게 잘 뽑은 어, 캠페인이었고, 그게 한국팀에서 주장주장해서 했던 거라 가지고 훨씬 더 보람찬 일로 기억이 됩니다. 마케팅하면 제일 힘든 거는 타인에게 인정받는 어떤 뭔가를 만들어내는 직업이기 때문에 어, 준비할 때 계속 긴장하고 힘들어요. 그리고 결과가 나왔는데 생각보다 <laughs> 반응이 없으면 아, 내가 일을 못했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결국 그 안에서도 이, 이 일을 왜 하는가? 사람들한테 어떤 메시지를 전할까만 있으시면은 백 명한테 예를 들면 좋아요를 받는 것보다 한두 명이 감동해서 이 브랜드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때 또 성취가 있거든요. 마케팅이나 어떤 일을 하실 때 내가 생각하는 결과값이 천 명한테 그냥 알리게 하는 건가? 한두 명을 감동시키게 할 것인가에 따라서도 이게 성공이냐 뭐 실패냐를 달리 말할 수 있어요. 저는 그렇게 일이 끝나고 나면은 계속 내가 뭘 배웠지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그 번아웃이나 우울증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극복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은 배움에 집중을 하면은 극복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두려움 되게 많았죠. 저도 안정적인 바구니 안에서 <laughs> 시도를 했었는데 다시 돌아가서 뭐 해볼래 그러면은 그 바구니 자체에서 나오는 시도를 할 것 같은데 그때는 제가 생명과학과 전공을 했거든요. 근데 마케팅도 하고 싶었고 광고도 하고 싶었고 전 사실은 디자인도 하고 싶었는데 이 생명과학과 바구니에서 못 나오고 <laughs> 이건 이것대로 계속 하고 사이드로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시도들을 하면서 너무 괴로웠어요. 왜냐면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이 아닌 거를 계속 깨달으면서 사실은 그때 그냥 안정적인 바구니 안에서 어, 살 수도 있었는데 전 계속 뭘 하긴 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생명과학과 다니면서 경영학 복수도 하면서 바둑 동아리, 경제 투자 분석 동아리, 광고 동아리 뭐 이런 것들을, 그 다음에 동대문에서 막 액세서리를 팔아보기도 하고, 제가 처음에 건축과를 갔다가 바로 전과를 했어요. 생명과학과로. 그 이유도 건축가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여자한테 박봉이다. 이게 어차피 가봤자 유학을 가야 되고 서른아홉 되면은 그때도 한 구십만 원밖에 못 벌어. 이런 다른, 다른 사람의 말에 사실은 굉장히 바로 영향받고 제가 진짜 하고 싶었던 일이 아닌 어, 생명과학과로 간 거부터가, 그러니까 시작부터가 남의 눈치를 보고 남의 얘기에 굉장히 많이 매료됐고요. 취업할 때도 무슨 부서에 가야 되는지 몰랐어요. 근데 저한테 제일 안 맞는 부서가 사실 재무부서거든요. 근데 재무부서를 갔어요. 왜 갔냐? 라고 물어보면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과생이니까 재무가 맞지 않겠어? 그래서 그나마 재무를 갔기 때문에 사실은 내가 했던 많은 인생의 중요한 결정들을 사실은 남 때문에 한 경우가 되게 많다는 걸 알게 돼서 그때부터 사실은 계속 나한테 물어봤죠. 왜 이렇게 재미가 없지? 왜 이렇게 노잼 인생을 살고 있을까? <laughs> 이러면서 계속 선택의 이유를 찾기 시작한 게 이십 대 후반부터 네, 시작됐던 것 같아요. 선택의 기준은 사실 그냥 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하는 건데 그거에 대한 결과를 생각하지 않는 일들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이걸 해서 뭐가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면은 시도를 못 하거든요. 근데 그냥 이거를 해보면 뭔가 내가 뭐가 되지 않을까라는 되게 짧게 시도해보자는 생각하고, 사실은 저는 약간 하나만 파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돌을 열 개를 던져서 어, 어느 돌이 나한테 맞는지를 판단하는 게 제 기준이었기 때문에 하고 싶은 마음이 들면은 어, 칠십이 시간 안에는 했던 것 같아요. 실행이 굉장히 빠른 사람이었던 것 같고, 기준은 실행할 수 있는 거는 빨리 해보자, 해보고 안 되면 접자, <laughs> 이게 저의 기준이었던 것 같아요.
음, 많이 발견한 것 같아요. 발견을 했다고 해서 제가 원하는 모습으로만 살 수는 없지만 적어도 지금은 제가 모르는 모습을 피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고요. 내가 이게 힘들면 옛날에는 피했거든요. 아, 이거 힘들어. 못하겠어. 이랬는데 지금은 힘들면 왜 힘들지? 이렇게 저한테 질문을 던지는 사람이 돼가지고 사실 그런 면에서는 저를 계속 알아나갈 수 있는 힘이 생긴 사람은 확실한 것 같고요. 그리고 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찾는 게 지금은 두렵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사람마다 다 좋은 면이 있고 나쁜 면이 있고, 나쁜 면이라기보다는 약한 면이 있거든요. 근데 그 취약한 부분에 많은 사람들이 집중해요. 그래서 어, 난 이걸 못하는 사람이야. 난 그래서 안 돼. 근데 그렇게 하시지 않고, 아, 취약한 면은 수용하고, 아, 난 이런 면이 있었구나. 내가 이럴 때 이런 행동을 하는구나 라고 나를 관찰한 다음에 나의 강점, 내가 잘하는 거를 계속 이렇게 뒤에서 스스로 밀어주는 게 저는 자아성장이라 생각해요. 그러려면 나를 되게 잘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나를 안, 알면은 저절로 자아성장이 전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려면 나의 취약한 면조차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행복한 이유가 제가 어느 정도의 돈을 벌고 싶은지, 어떤 집에 살고 싶은지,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가 되게 많이 구체적으로 변했어요. 결국 다른 사람들도 나다운 삶을 살게 됐을 때 건강하게 서로 의견도 교류받으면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 커뮤니티를 만드는 게 제 꿈이고요. 우리 내가 만든 커뮤니티에서 왔을 때는 사람들이 차려입고 오지 않아도 되고, 어떤 드레스 코드예요 라고 묻지 않아도 되고, 그냥 자기 모습 그대로 나타나서 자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를 만드는 게 제 꿈인 것 같아요. 제가 제일 후회되는 것 중에 하나가 내 주변에 좋은 어른들을 많이 두면 좋아요. 근데 저는 그때만 해도 저한테 이래서 안 된다 저래서 안 된다라고 말하는 어른들을 더 많이 만났는데, 더 마-, 넓은 세계를 보여주는, 어, 나보다 더 앞서 나간 선배들이 있거든요. 그 선배들을 꼭 직접 만나라는 뜻은 아니고요. 책을 통해서나 혹은 그 사람이 어떻게 행적을 밟았는지 그런 사람들, 긍정적으로 내 삶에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을 진짜 많이 만나시면 분명히 터닝 포인트가 일찍 찾아옵니다. <laughs> 저도 여기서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그 터닝 포인트를 만들어 드리고 싶어서인 거거든요. 그래서 꼭 주변에 나에게 한계를 짓지 않고 무엇이든 할 수 있다라고 말해줄 수 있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만약에 뭐 디자이너예요. 디자이너가 돼서 고생하는 면보다는 디자이너가 돼서 어떻게 세상을 바꿀 수 있는지 말해주는 어른들을 많이 만나시면 대학생활이 훨씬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